이게 보면 이 기판에 전선이 이렇게 전부 다 배선이 돼 있거든.
네. 네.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잖아.
네.
요 아랫라인, 요 회색.
네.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4개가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 연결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회색 라인이 같이 요 아래쪽이 전부 다
네. 네.
같은 선이에요.
네.
테스트기로 테스트 해보면 다 같은 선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그지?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요 빨간색 선은 요 빨간 거하고 연결돼 있어.
네.
그 다음에 요 밑에 그 회색 선은 요 회색 선은 요 마이너스 요 파란색 요거하고 연결돼 있어.
네.
그래서 이제 전원을 연결하면 여기서 요쪽은 빨간색은 플러스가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연결하면 아래쪽이 전부 마이너스 되는 거지.
네. 네. 네.
여기까지 됐죠, 그지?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위에는 어떻게 배선이 돼 있냐면 얘는 얘.
네. 네.
이거는 신경 쓰지 말자고.
네.
얘는 얘. 그 다음은 얘.
네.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지.
네.
순서대로. 요 순서대로 쭉, 요 순서대로 쭉.
네.
여기 지금 번호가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
예. 그 순서대로 연결해도 상관이 없는지.
그건 나도 모르겠어. 이 순서가 맞는지 확인해 보면 되지. 얘하고 얘하고 순서가 맞는지. 됐지?
얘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몇 번인가요?
얘하고 얘.
예.
X00.
X, 아, 그럼 맞네요.
같은 거. 맞아?
예, 정확히 맞습니다.
오케이. 그럼 그렇게 되는 거야.
네.
됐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결선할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전원을 걸어주면 돼.
네.
근데 바나나 잭으로 전원을 안 걸어주고 우리는 저쪽에서, 그러니까 여기서지.
네. 네.
요 전원 장치에서, 예, 요 전원 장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요쪽에 연결해 주면 돼.
네. 네. 네.
근데 여기 꽂을 데가 없잖아.
네.
예, 그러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쪽에 플러스 연결해 주면 돼.
네. 네.
그러면 얘네들하고 얘네들하고도 지금 현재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네.
요렇게 연결돼 가지고 양쪽이 전원 연결이 끝난 거야.
네. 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센서 같은 경우, 요 출력도 마찬가지지만 센서 같은 경우도 선이 지금 이제 두 가닥, 이게 이제 두 가닥이잖아.
네.
두 가닥이 나오는데 이 두 가닥이 센서는 스위치라 그랬지, 그지?
네.
스위치 마이너스가 여기에 연결돼 있는 거야. 아래쪽에 지금 전부 다.
네.
하나 연결되고 두 가닥 중에 한 개 마이너스 연결하고 어디든 꽂아도 돼.
네. 네.
연결해 놓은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한 선을 위쪽에 연결해 놨거든.
네.
그럼 이 선이 결국 저쪽으로 PLC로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네.
PLC 입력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다이렉트로 안 넣고 여기에 꽂아.
네. 네.
꽂으면 얘하고 얘하고 연결돼 있지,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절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PLC가 바뀔 때도 이건 그대로 놔두고 PLC만 요거만 계속 바뀌면 되는 거지.
네. 네. 음.
이해됐어?
네.
어. 아이고. 출력도 마찬가지, 그지? 출력도 똑같지? 플러스 연결 다 해놓고, 그지?
네.
연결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요렇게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쪽에 꽂아놨어, 그지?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끌고 가면 이 선을 끌고 가는 거야.
네.
여기서 끌고 가는 게 끌고 가서 이쪽에 연결하면 되는 거지.
네.
출력 쪽에 순서대로 쭉.
음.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도 전원을 넣어줘야 되잖아, 그지?
네.
그러면 X는 스위치라 했나 부하라 그랬나?
부하요.
부하, 그지?
네.
부하니까 플러스 연결해줘야 돼, 그지?
네.
그 다음에 출력은 내부 회로가 스위치라 그랬지?
스위치. 네.
그래서 마이너스 연결해주면 돼. 그리고 그냥 여기 그대로 순번대로 왔다 갔다 쭉쭉쭉.
어, 네.
느낌 왔어?
아, 네, 느낌 왔어요.
근데 그 정도로 안 되고 앞에 그림하고 이게 머릿속에 한 바퀴씩 계속 돌아야 돼.
네. 아,
근데 지금 그게 아마 처음엔 쉽진 않을 거야.
네.
쉽진 않은데 자꾸 해봐.
네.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